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박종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제품, 촬영할 제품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상당히 좀 까다로운 게 들어왔어요. 유리 안에 유리가 들어있는 제품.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번 어떻게 찍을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이렇게 완전히 유리로 된 오브제 같은 경우는 우선 이렇게 융 두 개를 이용해서 잘 닦아 주셔야 돼요. 네. 뭐 지문이라든가 먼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후보정할 때 상당히 눈에 거슬리게 됩니다. 그래서 닦을 수 있는 한, 뭐 물론 이제 닦을 수 없을 만큼은 못하지만 닦을 수 있는 한 한번 최대한 깨끗하게 닦아 보겠습니다. 사실 미리 좀 어느 정도 닦아 놨기 때문에 이제 닦아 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유리 큐브 하나 올려놨어요. 누끼 촬영할 때 이렇게 유리 큐브 올려놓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제품을 이렇게 조금 띄어놔서 더 깔끔한, 네, 일단 후보정할 때 이 바닥면이 최대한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설치를 해봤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조명 그 소프트박스를 제가 이제 두 개를 앞뒤로 해놨는데 상당히 이제 여러 부분에서 조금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한데, 요것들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촬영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늘 하던 방식대로 뒤에 조명, 앞에 조명, 예, 그리고 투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검은색 고보 두 개 활용해서 이제 촬영을 해볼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보시면, 예, 디퓨저, 예, 이렇게 이제 원뿔형으로 된 디퓨저인데 이렇게 씌워놓고 최대한 이제 부드럽게 한번 촬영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이제 조명을 하나만 놓고 촬영을 할 건데요. 이거 말로 설명드리기가 조금 <laughs> 애매해서 이따 촬영하는 걸 한번 보시면 어, 세 번째 이런 방법도 있구나, 네, 이렇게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큐브 위에 오브제를 올리는 거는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최대한 요런 틈, 모서리가 사실 보이지 않는 게 좋아요. 이런 부분들을 보이면 나중에 후작업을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뭐 최대한 숨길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좀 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오브제 위치를 보면 거의 이렇게 상판 기준으로 뒤쪽 뭐 중간보다도 오히려 상당히 좀 앞쪽으로 나와 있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제 백 조명으로부터는 조금 최대한 촬영 오브제를 멀리 떼서 이 빛이 이제 오브제를 아예 타고 넘어오는 일이 없도록 좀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습관처럼 지키셔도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차피 투명한 유리라 빛이 다 투과해서 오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앞으로 빼서 이제 나중에 경계선 부분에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좀 보자는 얘기죠. 여러분이 촬영할 위치에서 제품을 보고 있으신데 이제 블랙 고보를 댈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보를 댈 텐데, 고보를 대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쪽 라인들이 아마 좀 불명확, 불명확할 거예요. 좌우로. 그리고 물론 안에 있는 저 이제 유리 부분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블랙을 툭 던져 놓으면 어느 정도 이제 라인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이제 검은색 라인이 생긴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브제와 배경과의 차이를 정확히 경계선을 만들어 주는 건데, 이때 중요한 게 여러분 지금 아마 보시면 제 뒤통수가 보일 거예요. 어, 왜 이렇게 하냐면 최대한 촬영할 위치에서 예, 오브제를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보가 너무 가깝게 간다고 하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 선이 상당히 두껍게 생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을 촬영할 위치에서 정확히 한번 잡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사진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이제 이 상태로 촬영을 했다고 하면 이 꽃갈 모양의 디퓨저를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보다 이제 상당히 부드러워지면서 반면에 노출이 좀 떨어질 거예요. 빛을 한번 막았기 때문에 이제 꽃갈도 마찬가지인 게 이렇게 꼭 오브제가 꽃갈 중앙에 가게 되면 아마 지금 여러분들 보실 때 앵글에서 가려질 거예요. 아마 오브제가 가려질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꽃갈을 앞으로 쭉 빼주셔야 돼요. 네, 앞으로 쭉 빼서 거의 오브제와 꽃갈이 붙지 않을 정도로 빼주시면 볼게요. 네, 이제 이렇게 이제 조절을 해주시면 이 오브제가 꽃갈에 가려지지 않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실 꽃갈이 크기가 조금 더 크다고 하면 훨씬 좀 유리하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이대로 사실 촬영을 하기에는 옆 라인이 아까보다 훨씬 더 밋밋해졌어요. 네, 근데 고보가 어떻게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근데 너무 다행인 건 뭐냐면 예, 디퓨저 바깥에다가 설치를 해 놓으셔도 예, 라인을 만들어 줍니다. 혹시 보이시나요? 예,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디퓨저 바깥에 검은색 gobo를 대 놓아도 이렇게 이제 눈에 보이는 라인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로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법은 어, 제가 사실 누끼 사진 찍을 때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투명한 제품들을 좀 이미지를 좀 이쁘게 찍고 싶을 때 쓰는 방법인데요. reflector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소프트박스를 하지 않은 대신에 이렇게 판으로 만들어 놓은 디퓨저를 하나 대서 이미지를 좀 부드럽게 하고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이때는 조명을 두 개 쓰지 않아요. 앞에서는 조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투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촬영을 하면 gobo도 필요 없어요. 깔끔하게 블랙 라인이 형성되는데 이 과정을 한번 지켜보시죠. 네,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있는 조명의 각도를 제품의 중앙에 정확히 맞춰주시고, 제가 이따 빛이 만약에 너무 퍼진다 싶으면 honeycomb을 한번 사용할 거예요. 근데 아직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honeycomb 없는 상태로 촬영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황도 뭐 제법 그럴싸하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제 이렇게 원 위치를 맞춰 놨고요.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아, 조명의 광량이 너무 세네요. 제가 조리개를 최대한 조이고 아이에스오를 심지어 오십까지 낮췄는데도 빛이 밝아요. 이럴 때는 방법은 조명의 광량을 낮춰주셔야 됩니다. 조명의 광량을 한 스탑 낮췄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좀 제법 봐줄 만한 이미지가 됐는데, 여기서 한번 honeycomb을 이용해서 빛의 각도를 한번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honeycomb을 활용하면 빛의 각도가 줄어듦과 동시에 빛의 광량도 살짝 떨어지기 때문에 아이에스오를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상당히 좀 강한 이미지가 되어버렸는데, 저희는 그 전에 honeycomb 없이 촬영했던 이미지를 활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이 투명한 제품을 세 가지 방법으로 누끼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사실 다 투명하다고 해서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닐 거예요, 분명히. 그렇지만 이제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방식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뭐 이 외에도 사실은 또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방법, 그리고 내가 지금 촬영하는 제품과 맞는 방법을 잘 찾으셔서 즐거운 촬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신 내용이 재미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